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7장 12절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 이야기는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계시록에서 하나님에 관한 것은 알파 오메가, 시작과 끝, 그렇게 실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시작할 때 그것의 끝을 이미 계획을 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시작을 알면 끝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을 예언을 통해서 알면 시작이 언제 어떻게 됐는가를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인간은 뭐냐? 하나님이 시작하신 거를 떠맡아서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 그 일을 추진하는 거고, 나름대로 일을 마무리할 때 하나님이 거기에 대한 평가를 하시고 끝을 맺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중간 토막을 하는 거죠, 말하자면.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은 입법자와 재판관이라는 표현을 써요. 우리는 법이 정해지면 거기에 따라 행하는 일종의 행정관이죠. 그러고 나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이런 인생관을 여러분이 꼭 마음에 새기셔야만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시작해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낭패를 봅니다. 그리고 자신이 끝맺었던 모든 것이 끝났다고 오만방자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결산을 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일은 하나님이 시작하는 걸 명확히 알고 뒤따라서 해야 되고, 자기가 일을 매듭 짓고 나서 하나님 앞에서 판결을 받을 거를 생각하면서 일을 마무리 지어야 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하게 해서 모압 평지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리더십을 바꿀 계획이 있으셨어요. 명목상 하나님은 모세를 이제 교체하는데 그 이유인즉 회중이 서로 분쟁할 때 므리바 물가에서 모세가 화를 낸 것을 주님이 근거로 삼으셨지만, 객관적인 여러 정황은 이제 적과 끓인 가나안 땅에 들어감에 있어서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한 겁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끄집어내서 모압 평야까지, 이제 모압 평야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까지는 여호수아라는 지도자를 주님이 이미 준비하셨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하나님이 참 놀라워요.
미리암이 죽을 때는 그러지 않았지만 아론이 죽을 때나 모세가 죽을 때나 산으로 올라가죠. 그러고 나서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나서 그가 숨을 거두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명의 사람 모세와 아론을 데려다가 이스라엘의 사사와 이 제사장으로 사용하셨고 때가 되매 너희들의 사명은 여기까지다. 그러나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까지는 내가 인도할 것이다. 그것을 보여주신 연후에 아론도 숨을 거뒀고 이제 모세도 숨을 거두게 되는 거죠. 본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구약에서요, 사람이 죽으면 조상에게 돌아간 말을 해요. 천국 간다는 이야기를 안 합니다. 그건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천국을 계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품 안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시고 우리는 죽으면 천국 간다 그렇게 말하죠. 예수님이 천국을 계시했기 때문에. 그리고 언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이제 아버지의 나라 갔기 때문에 나는 죽으면 내 영혼이 천국 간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가 죽으면 내 조상에게 돌아간다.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정할 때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수없이 실수를 해도 봐줄 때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단 한 번 실수에 엄청난 인사조치를 당하죠. 그거는 그 사건이 가지고 있는 경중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데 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남듯이 잘못했으니까 나도 잘못해도 봐주겠지, 안 그래요? 다른 사람 봐줬는데 나는 안 봐주는 수가 있어요. 어젠가요? 제가 신목사님한테 콕 찔는 말을 했거든. 신목사님 뭐라고 이야기하는데 내가 자기 의가 있어가지고 또 몇 소리 했어요. 그러다가 잠깐 낮잠을 잤는데 아주 더러운 꿈을 꿨어요. 주님이 제게 즉각적으로 말씀하세요. 성도는 그 입에 더러운 말이나 합당하지 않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에베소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면서 너가 이제 말하는 거나 생각하는 거, 행하는 부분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이 모세가 생각났어요. 모세가 화 한번 내가지고 적과 끓는 가나안 땅 못 들어간 거예요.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 므리바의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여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옵소서. 모세가 하나님이 이제 데려간다 그러니까 거기에 이런 방구도 하지 않아요. 대신 이스라엘 공동체 앞날을 위해서 이제 한 사람을 세워서 이스라엘 회중을 인도하게 해주십시오. 정말 모세는 옛사람을 확 죽어버린 사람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니까 자기는 거기에 순종을 합니다. 그 대신 자신이 했던 역할을 이어받을 지도자 한 사람을 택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미 하나님도 준비를 하셨죠. 여기서 모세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생각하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되거든요. 놀라운 사실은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수아가 모든 적들을 물리치고 12지파의 땅을 나눠주잖아요. 근데 여호수아가 죽을 때는요, 다음 지도자를 뽑지를 않습니다. 논리적으로 말하면 자기가 모세에게 리더십을 이양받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죽을 때 자기도 리더십을 이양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뭐라 그러냐, 나와 우리 가정은 여호와만을 의지할 것이다. 너희는 저 강저편에 있는, 말하자면 메소포타미아 문명, 그때 살았을 때 조상 데라가 살았을 때 그 우상을 섬길 거냐, 아니면 가나안 땅의 우상을 섬길 거냐, 아니면 이집트의 우상을 섬길 거냐, 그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나는 여호와만을 섬기겠다 하고 여호수아가 끝내거든요. 그는 하나님의 이스라엘 경영 방침이 바뀐 거예요. 사사시대로 주님이 돌입한 거거든요. 여기도 사사시대는 모세도 사사고 여호수아도 어떤 의미에서 사사예요. 근데 주님이 그 리더십을 이양을 시키는데 그 이후에 사사시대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느슨한 열두 공동체로 살면서 위기에 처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사사를 보내주십시오 할 때 사사를 보내줘요. 그리고 그 사사가 죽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또 마음대로 살게 되면 하나님 거기 응징하기 위해서 또 이민족이 침입 오거든요. 그럼 회개하고 또 사사를 보내달라고 하면 그때 사사를 보내주시고, 주님이 왜 이제 이런 방식을 취하냐. 젖과 꿀은 가나안 땅에 그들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땅은 차지하고 거기에 집을 짓고 남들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굳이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진 지도자를 세울 필요가 없어요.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요. 지도자의 권력이 세지면 반드시 거기에 독재가 따라요. 그리고 부정부패가 따르고, 그러면서 왕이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면 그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우상숭배를 하게 되고 범죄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방식보다는 12지파가 자유롭게 공동체 생활을 하는 가운데 부르짖을 때만 사사를 세우는, 하나님이 직접 직할 통치하는 구조로 만들어 놓으십니다. 물론 그거를 이제 사무엘 선지자 말기에 왕을 달라고 해서 왕정체제로 바뀌기는 하지만, 오늘날 카톨릭의 제도를 보면 여호수아 갈렙이 지도했던 중앙집권적인 제도잖아요. 개신교는 사사시대 12지파의 그런 체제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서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이미 이 모세의 마음이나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겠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그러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모세의 하나의 비서 역할을 했는데, 여기서 여호수아의 탁월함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 있고 부목사가 있죠. 그 전도사도 있고, 부교역자 중에 열심히 담임 목사가 시키는 일만 열심히 하는 부목사가 있어요. 또 하나는 시키는 일도 적당히 하고 한마디로 게으른 부목사가 있고요. 내 하나님이 기뻐하는 부목사는 뭐겠어요? 담임 목사를 섬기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아요. 한마디로 성령 충만을 구한다는 거죠. 바로 오늘 여호수아가 그런 부목사에 해당하는 비서였어요. 그러니까 모세를 섬기지만 열심히 섬기는데 끝나는 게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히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표현이 뭐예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라.
자칫 담임 목사의 인정을 받으면 우리가 흔히들 예전 같으면은 후임으로 다음 목회자가 되거든요. 그런데 통합측에서 헌법을 바꿔버렸어요. 왜 그러냐면 부목사가 이제 다음 담임 목사가 된다고 이제 그 교회가 결정이 된 순간부터 담임 목사가 허수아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둘 사이에 리더십의 갈등을 있는 거 보고 곽선희 목사가 헌의해가지고 그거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다른 교회에 있는 사람을 청빙하는 구조. 그러니까 부목사 중에 담임 목사가 되려면 다른 교회 가서 섬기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임기가 다 될 즈음에 초청하는 구조로 만들어 놨거든요. 실은요, 부목사 중에 다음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 정상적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있는 담임 목사의 리더십의 색깔을 알잖아요. 그걸 자연스럽게 이어받으면서 다음 지도자의 리더십이 이어져야만 제일 안전하거든요. 근데 그건 인간의 생각이고요. 권력이란 속성으로 말하면 갔다 와야 돼요. 그래서 떠나보낸 다음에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서 다시금 하는 것이 우리가 말하는 이 인간의 그 악한 속성으로는 그게 또 맞고, 이게 어느 것이 더 좋다고 말 못해요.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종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여기 보면 하나님이 명령하는 게 있습니다. 모세가 데려다 일단 안수를 해요. 영적 리더십이 이어져 간다는 것을 회중 앞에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그것을 인증하는 사람이 누구냐? 제사장 엘르아살입니다. 그래서 <coughs> 그들의 목전에서 그를 위탁하는 거죠. 그래야만 모세의 종기를 이제 여호수아에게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으로 하여금 여호수아에게 복종하게 하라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모세로부터 리더십을 이어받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복종하는 겁니다. 한국의 중대형 교회 후임 목사 오고 나서 갈등 이유가 뭡니까? 첫째는 후임 목사가 원로 목사 권위를 인정 안 하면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교인들이 후임 목사 권위를 인정 안 하면 또 싸움이 생깁니다. 이 두 가지 권위에 복종하는 일이 필요하죠. 후임으로 오는 목회자는 전임 목회자를 존중해야 돼요. 세상 말로만 자기는 땀 흘리지 않고 피 흘리지 않고 눈물 흘리지 않고 그 교회를 한마디로 담임하게 됐잖아요. 아무리 자기 자신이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나고 속상한 일이 있더라도 자기는 엄청난 축복을 받은 거잖아요. 근데 그 일을 전임 목회자가 일궈놨잖아요. 근데 그러지를 못하는 거예요. 야망 있는 후임 목회자 같은 경우는 전임 목회자의 그 잘못된 거를 다 드러내가지고 그거를 이제 은근히 비판하거든요. 그러면 전임 목회자를 지지하는 장로나 권사가 그 교회에 있는 거 당연하지 않습니까? 꼭 분란이 일어납니다. 그냥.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또 하나 케이스는 뭐냐? 전임 목회자는 열심히 떠받드는데 교인들이 기대한 만큼 그 후임 목사가 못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자꾸 냉담할 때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해야 되는데 자기가 담임 목사 됐으니까 대책을 하면 그 문제가 생겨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미 준비된 여호수아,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사람, 그를 이제 모세가 안수를 하고, 그리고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에게 회중 앞에서 그에게 리더십을 이양하는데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이 있어요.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분명히 하나님이 지금 모세와 다 짜고 이야기했잖아요. 너가 안수해. 그리고 엘르아살을 통해서 그런 권위가 이어진 것을 하는데, 엘르아살이 하는 이야기가 우림의 판결을 갖다가 이제 마지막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우림 판결은 잘은 모르는데 제사장 앞에 12지파에 이런 보석이 있어요. 그러면 그 보석이 철자 그 역할을 하거든요. 우리로 말하면 A, B, C, D, E, F 이렇게 이런 것처럼. 그래서 빛이 들어와요. 빛이 들어오면 그 빛이 의미하는 철자가 있어요. 그 알파벳. 그거를 딱 이으면 그게 무슨 뜻인지 이제 그게 판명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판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란 이름이 우림의 판결로 나타나겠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객관적으로, 아, 하나님이 이 제사장 엘르아살을 통해서 여호수아를 차기 지도자로 세우신 게 분명하구나. 그러니까 말하자면 모세하고 엘르아살이 서로 사적으로 의논해 가지고 여호수아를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공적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회중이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민주적 절차예요.
오늘날은 그야말로 민주화 시대지 않습니까? 대통령도 그렇고 국회의원도, 심지어 미국 같은 데는 지방 판사, 검사도 주민이 뽑거든요. 우리나라도 그럴 필요가 있어요. 특히 대법원장을 배심제로 해가지고 뽑을 필요가 있거든요. 4천만 선거권 가진 사람 중에 한 4만 명 정도 무작위로 배심원을 뽑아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마지막 대법원을 뽑게 해야 돼요. 문재인 정권이 춘천에서 지방법원장 했던 김명수를 데려다가 서너 단계를 건너뛰기 위해서 대법원장을 만들었어요. 이유가 뭐겠습니까? 완전히 문재인 대통령 허수아비로 만들어가지고, 그 한마디로 자기의 심부름꾼으로 만들어가지고 법원을 혁명적으로 바꾸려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악한 짓을 했어요. 그렇게 한 대통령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좌편향이 되고 친동성의 성향이 돼버린 거예요. 정말 악한 자예요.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모세처럼 이스라엘 회중을 이끄는 지도자가 된다는 거죠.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제가 제2종교개혁 사명을 받은 이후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내와 동역이었어요. 평생 살면서 아내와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들들 볶다시피 해서 목사 되라고 그러고 같이 동역하자 그래가지고 지금은 둘도 없는 동역자가 됐는데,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게 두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해 보니까 하나는 성공하고 하나는 실패를 했는데, 그게 이제 뭐냐, 그 사람에 맞게 인도를 해야 되는데, 제가 아이들을 개방적으로 키웠거든요. 여러분도 보셨지 모르지만 지금 의천이가 많이 이제 순종하고 겸손한 사람이 됐는데, 중고등학교 때 두 아이를 개방적으로 키우니까 우리 부모한테, 아니 부모들한테 틀렸다 그러면 얘들이 따져요. 근데 왜 제가 이제 그렇게 했냐면, 새로운 시대에 맞는 창의적인 지도자를 키우려면 부모 권위 밑에서 모든 것을 그냥 따라서 하는 그런 아이로 키워가지고는 새로운 시대에 맞는 창의적인 지도자가 될 수 없다 그래서 키웠는데 절반은 성공한 거야. 둘 다 그래서 명문대를 가고 리더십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들 말한 옛사람, 그것도 얘들도 잘할 거 아니에요. 그거를 모르는 거야, 내가. 그래서 절반을 실패한 거야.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3세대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옛사람을 십자가를 못 받게 해요. <laughs> 욕심을. 그리고 아이들이 가진 재능이나 달란트, 능력에 있어서는 아이들을 개방적으로 키워야 돼요. 그러려면 부모가 두 가지가 필요해요. 아이들이 끊임없이 엄마 아빠한테 권위에 도전하고 권위를 거역할 때는 호되게 대가를 치불어야 되지만 의견 제시하는 것에 대해서 막으면 안 돼요. 그럼 얘들이 창의성이 죽어요. 우리 생각에는 엄마 아빠 말 잘 들으면 창의성이 생길 것 같죠. 그거는 엄마 아빠들 간 착각이에요. 끊임없이 새로운 걸 해봐야 되거든요. 끊임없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봐야 되고. 이 두 가지를 구분하기가 참 힘든 거예요. 이게 일이냐 달란트냐 은사에 관한 거냐, 아니면 이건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권위에 관한 거냐, 두 개 구분 잘 하셔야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아이들을 창의적 키운다고 어떤 공부나 달란트나 그리고 그런 어떤 그 자율성, 그거를 강조해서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애들이. 근데 이 권위라든지 아니면 도덕성이라든지 특별히 권위 문제, 이걸 훈련시켜야 되는데 그걸 안 하니까 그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세대를 키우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권위에 대한 훈련과 또 한편에 이 시대의 창의성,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는 말씀 안에서 자기를 스스로 이제 복종하는 것. 그 말씀에 그것이 필요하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모세로부터 여호수아로 이어지는 리더십은 모세와 엘르아살 사이에서 이 결정이 되었지만 회중 앞에서 보는 데서 우림의 판결로 객관적으로 그거를 보여주므로 회중이 여호수아에게 복종하게끔 하셨다는 것. 오늘날 같은 민주화 시대에 정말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리더십이 교체되더라도 그리고 회중들이 납득할 만한 객관적인 절차를 꼭 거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리더십의 분란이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그런 리더십들을 많이 세워야 되겠죠. 지금은 교회가 하나지만 앞으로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 만약에 수만 개, 해외까지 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수십만 개 됐을 때 그 층층이 지도자를 어떻게 뽑겠어요?
그때마다 정말 오죽음 오신생을 송구한 사람들을 세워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임시로 지도자를 세워서 가는 게 나아요. 잘못 뽑으면 전체가 더러운 영, 육신적인 영, 인본적인 영이 흘러버려가지고 공동체 전체가 더러우니까. 이제 그것도 인간이 악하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그렇게 부탁하고 주님 앞에 의탁하고 가는 수밖에 없죠. 네. 기도하십시다.